야, 이거나 뭐 그래. 뭔데? 그래서 뭘 잡으면 되는데. 계획이 중단됐다. 좀처럼 진전이 없다. 알겠다. 오, 두 가지가 있다네. 열에 강한 소재, 도스가레오스 소재가 가장 좋다고 그렇겠지. 약품에 강한 목재, 목재 네르스큐라. 어허. 그치. 사토룡과 연속수렵. 연속수렵 뭐 괜찮지. 아니 뭐야, 뭐 하나 또 남았어? 뭔데? 너 아닌데? 누가 나한테 말 걸고, 아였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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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가지 말고. 왜 그래? 왜 가? 가지 마. 자, 봅시다. 도스가레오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걸로 그냥 때려잡아도 될 것 같고요. 그죠? 아니, 도스가레오스는 뭘 해야 되나? 보자. 다 하나도 없어. 몇 개 있냐나? 59장 쓰지 뭐. 뜬뜬뜬. 그러니까 소리폭탄을 만약에 4G 아니 4 그냥 4에서 아니 저희 알채고 잠깐만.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알았다. 그만하라고. 알겠다고. 알채고가 지금 도망가잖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말하지 마. 나는 너 싫어. 알채고가 도망간다. 어딨어? 알채고 그래. 이치 신경 쓰이는 일. 공방장인 그래. 보존 그래. 보존식 브나하브라라고 했지요. 하, 브나하브라를 잡으라고? 하, 장난하나 지금. 넌 뭔데? 야오자미를 했고 보존식을 했고 도스 제기와 도스 게네프스. 아, 진짜 장난하나. 뭐 이상한 퀘스트를 많이 줘. 아무튼 그래서 이번에 잡을 몬스터는 그거죠. 어딨냐? 필요 없고 아니고 테시카브라 아니고 뭐였지? 이거구나. 사토룡. 자, 사토룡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는 애들을 봐도 그렇고, 잠깐만, 낮이야 밤이야 그걸 봐야 돼. 여기 낮밤이 변하더라고요. 낮이구나. 꺼내기. 그리고 소리폭탄을 많이 챙겨서 4에서 넘어오시는 거를 추천을 드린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사막에 있는 모든 몬스터는 소리폭탄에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어떤 방법을 동원하시더라도 가지고 가세요. 저기에 있다. 저기 어딘데? 그치, 저기에 있다고 합니다. 가기 전에 드링크 하나 해주고 소리폭탄 가지고 갑니다. 서드사인님, 단장의 도전장 무슨 무기로 깰까요? 제 자신 있는 무기로 깨시기 바랍니다. 딱 좋겠죠.
너님이 원하는 무기로 깨면 됩니다. 간단하죠? 아, 컷신 있구나. 근데 어차피 도스갸레오스 같은 경우에는 오프닝에서 이미 나와가지고, 아, 얘네는 짤짤한 애들이잖아. 얘네 말고 진짜 나와봐. 진짜. 진짜 나오라고 진짜. 여기서 뿡 하고 튀어져 나오겠지. 어? 근데 매번 느끼는 건데 도스 갸레오스는 그냥 갸레오스랑 별 차이가 없어. <laughs> 불쌍해 애가. 아 헤이, 나와 봐라 좀. 마, 나 봐라. 나오라고. 야, 작작 좀. 아유 진짜 던져야 되냐 내가. 야, 어디냐. 아 뭐 가만있어. 이제 니는 생긴 것도 무슨 어? 넙치같이 생겨가지고 하는 행동도 딱 넙치여 넙치. 오케이, 땡땡땡이 마비덧. 마비덧이 뒤쪽에 있다고 합니다. 이리와. 마비덧 어딨냐? 여기 있구나. 야, 일로와. 니네도 좀 일로 와라 좀. 그치? 달려. 뿌. 아니 야, 과연 땅속에 있을 때 마비덫이 걸릴까? 는 또 모르는 일이니까. 뭐하냐? 야, 일로와봐. 쟤 뭐하냐? 이상한 친구죠? 그럴 때는 폭탄 하나 던져주면 괴로워합니다. 바보야 그냥 얘는. 소리폭탄만 있으면 바보 되는 몬스터들이 몇 마리 있죠. 기본적으로 땅 안에 들어가는 애들은 소리폭탄을 맞으면 아이고 내가 미쳐버릴 것 같아요 라고 하면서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친구 말고 저기 어디야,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사룡 아닌가? 어룡. 그 친구 같은 경우에도 아우 철상고. 와, 철상고 공격은 정말 어떻게 보면은 몬스터헌터 몬스터의 어떤 한 부분을 담당하는 대표적인 공격이었죠. 자, 누가 철상고라고 불렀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이름 잘 붙인 것 같아. 자, 떨어지고 가만있어. 아, 그나저나 맞아, 얘를 철상고래. 단자 타보는 것도 처음이구나. 자, 적당히. 너 또 땅에 들어가면 넌 안 된다 이제. 그치? 적당히 못하겠다고 하고 가 이제. 아헤이, 땅에 들어가지 말고. 아이, 그러지 말고. 야, 얘 뭐하냐?
아유, 바보 이거. <laughs> 아까 설치해놓은 트랩에 정확히 걸리는 호구성을 인증해주시는 우리 갸레오스씨. 사실 땅에만 안 들어가면 얘는 바보예요 그냥. 왠지 덩치도 산만한데 하는 짓도 호구여가지고 참 잡기 편한 몬스터들 중 하나긴 합니다만, 뭐 그래도 벌써 발저로. 야, 콩가가 너보다 셌다 엄마. 어? 그럼 안되지. 아이, 콩가가 너보다 셌어 임마. 야, 가만있어. 에이, 갔네. 그쵸. 이거는 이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소리폭탄을 쓸 줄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도발 시간이 많이 차이가 나는 몬스터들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만 <laughs> 그거는 뭐 그냥 그런 거고, 그거는 뭐 그냥 그런 거고, 기본적으로 바보예요 저거는. 또 왔으니까 이제 폭탄 하나 깔아주고. 야, 얘 이상하게 자. 얘네들은 보면은 이상하게 자는 애들 몇 명 있어요. 얘네도 그렇고, 쟤 뭐죠? 쟤 뭐야, 조룡족들도 다들, 아유, 조룡족들도 다들 막 이상하게 자고, 이상하게 자. 아무튼 예, 이 맵에 있는 나무에 매달릴 수 있지요. 원래부터 몬스터헌터 4에서도 나무에 매달릴 수 있었어요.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은데, 수성이라던가 그런 부분, 그러니까 고드름이라고 하죠. 고드름에도 매달릴 수 있었고, 미지의 수해, 예? <laughs> 미지의 수해 위에 있는 나무 덩쿨, 담쟁이 덩쿨 같은 부분에서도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얀가도 그렇고 양쿡도 그렇고, 서서 자는 이상한 애들 많아요. 많습니다. 여기서 뭐 나오나 볼까? 이것도 광석인가? 광석이네. 광석의 양상 원주 필요 없죠. 대지의 결정 조금 필요 있어요. 결정 있으면 많죠. 많으면 좋죠. 결정 3개 있으면 좋지 뭐. 그래요. 감기가 빨리 좀 나아야 될 텐데. <laughs> 아, 맞아. G급에 올라가는 키퀘스트가 그거라며요. 붕산. 우캄 잡는 거라며. 우캄 또, 뭘로 잡을까?
가장 쉽게 우캄을 잡을 수 있는 건 사실 그거죠. 건랜스. <laughs> 포격 건랜스 하나만 있으면은 아무것도 무서울 게 없다는 우캄이 되시겠습니다. 북룡. 그러니까 아캄이 페룡이고 우캄이 북룡이고 곧단 친구들이 있죠. 사실 그 무기에 이제 바르는 항용석 바르는 거 그것도 이제 슬슬 시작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딱 모르기 때문에. 오케이, 네르스큐라, 네르스큐라가, 아유 죄송합니다. 네르스큐라가 뭐에 약했죠? 뭐에 약했을까? 보자. 네르스큐라가 불에 약했을 거야, 아마 내 기억으로는. 그러니까 요걸 들고 갈 거야. 아, 너무 약한데 솔직히. 태도가 제일 만만해 보면은. 스렉 갈까? 내가 불속성 스렉이 끝까지 안 나오더라고요 저는. <laughs> 그래서 말았는데, 아니 뭐 모르겠다. 한손검 들자. 한손검 한번 들어보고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시지요. 자, 아하, 아하, 아하. 곤충은 불로 지지면 됩니다. 그쵸? 원래 곤충은 불로 지지라고 하였습니다. 어? 아, 아닌데 <laughs> 잠깐만. 아, 그래도 이렇게 마음 편하게 게임을 하고 방송을 하니 참 좋군요. 자, 이제 뭐죠? 아, 그 네르스큐라 두 마리는 뭐 네르스큐라가 독을 건다고 하니 그래도 예의상 독을 풀 수 있는 그 정도는 하나 가져가 보도록 하지요. 어디냐? 네르스큐라 두 마리. 아, 그것도 하나 가져가야 되는구나. 자, 이렇게 여러가지 연속 수력 퀘스트가 있단 말입니다. 어디로 가야 되나? 그것만 확인하고 갑시다. 원생님이야. 그런 퀘스트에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다른 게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거는 요걸 챙기는 겁니다. 귀한 옥이 없으면 당신은 굉장히 힘들어질 거야. 다 잡아놓고 퀘스트가 안 끝나. 미쳐버리는 거거든. <laughs> 갑시다. 저거를 안 가져가면 굉장히 힘듭니다. 집까지 또 와야 돼. 미쳐버리거든 저게. 연속 수렵 퀘스트는 처음인데 필요 없어. 조용히 해라. 야, 내가 랭크가 몇인데 <laughs> 내가 랭크가 몇인데 니 그걸 모르겠냐. 아, 아무튼 그쪽에 있어요. 야, 되게 되게 좋아졌어. 4에서 느꼈던 그 그래픽이 아니야. 되게 좋아졌어요. 막상 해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자, 저기에 이상한 친구가 매달려 있으니까 우리도 위로 한번 가볼까요? 친구야, 안녕. 나야. 넌 생긴 걸 왜 이렇게 그러거나 말거나 나는 칠란다. 한손검이 이게 좋아요. 막 치다 보면은 저 친구가 지치건 내가 지치건 한 명은 지친다? <laughs> 자, 미친 친구가 내려왔어요. 아니, 올라오지 말고 내려와 좀. 왜 그러냐. 그렇지. 사실 회성삼 있는데, 아유, 얘 바보도 아니고 왜 그러냐. 잠깐만, 튕겼는데? 흰예리가 튕긴다고? 네레스큐리한테? 에이, 설마. 아닐 거야. 아니겠죠? 너 뭐 굴러다니냐 아까부터. 그만 굴러. 안 굴러도 돼, 야. 안 굴러도 돼, 안 굴러도 돼. 안 굴러도 돼요. 뭐하냐? 너 가냐 벌써? 너 뭘 했다고 가? 야, 가지마. 야, 어디가? 야, 어디가? 가는 거 아니지? 난 가는 거 아닐 거야. 설마. 야, 올라와. 내가 너랑 놀아줄게. 아니, 아빠를 안 튕기고요. 아까는 보니까 쿤추가 달라붙어 있더라고. 아, 헤이. 아이, 나 이 맵 진짜 내려와. 내려와. 내려오라고. 얼마. 일단 붙이고. 아까 쿤추가 어딘가에 저렇게 달라붙어 있어가지고 저게 문제가 되더라고요. 흰예리는 어지간해서는 안 튕깁니다. 게다가 한손검인데. 한손검이 예리도 보정이 살짝 있어요. 뭐냐, 야. 아, 헤이, 나 저, 아마 일로와. 일로 오라고. 내려오라고. 내려와, 임마. 어허. 또 말 안 듣네. 또 말 안 들어. 야, 일로 오라고. 아, 왜 그러니. 그래, 와. 아이, 내가 갈까? 네가 올래. 아우, 진짜. 저 친구가요, 참, 맵만 아니면 참 괜찮은 친구인데, 맵이 그지 같아가지고, 내려와, 임마. 내려와, 내려와. 이렇게 몇 번 툭툭 치다 보면은, 아파하는 그런 친구거든요. 내려와, 좀. 아, 어디가. 가지마. 너 또 죽을라 그러지. 아, 헤이, 참. 그렇습니다. 저 친구는 쫄보입니다. 저런 쫄보 친구. 어딜 가. 그냥 나랑 놀아. 뭐 얼마나 싸웠다. 아, 니가 와라. 니가 와. 그래. 니가 와. 니가 와. 니가 와봐. 와봐 한번. 저런 쫄보 친구. 아프다고 도망갔는데 쫓아가니까 아유, 나도 같이 놀래 하면서 있는 저런 친구. 아, 좋지 않아요. 남자가 말이야. 어? 태도가 확실해야 돼. 확실하지 않아서 이렇게 그런 겁니다. 어허. 그래, 이렇게 네가 기습을 노리는데 알겠어.
저 잡았죠. 네르스큐라는 근데 의외로 소재가 많이 필요할 것 같더라고요. 저기 뭐죠? 이 네르스큐라 아종 소재가 기본적으로 아이그 진짜 에헤이. 네르스큐라 그 아종 소재가 굉장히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 차지엑스, 그 간지 차지엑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 거의 뭐 종결급이 아니라 그냥 그게 종결이던데요, 보니까. 일단 수면 걸리고, 수면이 잘 걸리는 게 기본적으로 그 방패치기가 3단치기였나? 그쵸. 그거가 굉장히 좋고요. 그러니까 방패치기가 뭐 2단인지 3단인지 그거는 기억이 잘 안 납니다만, 어쨌든 간에 속성이 걸리는 다타 공격이고, 그리고 뭐 다른 부분도 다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일단 수면이 걸린다는 것 자체가 차지엑 상당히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이 돼버린 게, 모아치기가 1타가 됐죠. 그러니까 뭐 이전에도 1타로 끝낼 수 있었습니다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1타가 되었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오케이, 날라왔죠. 우리 친구 왔어요. 저는 방금 날라온 게 어디가? 가지마, 올라와, 올라와. 그치, 그치, 그치. 아이고, 우리 스큐라씨 또 이런 몇 대 맞고 시작해야죠. 그쵸? 어떻게 보면은 이 네르스큐라 요게 캡콤이 그거 만들라고 일부러 이렇게 대량 학살 퀘스트를 좀 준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뭐야, 뭐에 걸린 거야? 이것도 뺑뺑이잖아. 야, 맹독 이거. 자, 여러분도 한손검을 하시면 이렇게 무기를 꺼낸 채로 뭐지? 약을 막을 수 있습니다. 너 어디에다 지금 하늘에다가 주음해단 거니? 에이, 설마. 내가 올라갈게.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내려오지 마. 올라갈게. 오빠가 간다잖아. 가만히 있어 좀. 그래, 가만히 있어. 아이, 어딜 자꾸 그렇게 맴돌아. 맴돌지 마. 맴돌지 말라고. 그렇잖아. 맴돌면은 오빠가 싫어하잖아. 그치? 아이고, 이렇게 싸대기 좀 그만 치고요. 그렇잖아요. 스큐라씨.
스큐라씨가요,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스큐라씨 그러시면 안 되고요. 맞는 것 좀 맞고 가자 좀. 그러지 맙시다. 왜 그럽니까? 가만히 있어. 가만. 뭐야? 단차 안 해? 아, 역단차가 들어간 거야? 네, 스큐라씨, 당신이요. 응? 그런 포지션이 있으면 내가 또 이렇게, 단차도 하고 싶고 또 그렇단 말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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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렇단 말이야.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주시면은 서로 해피하잖아? 그렇지 않겠어? 해피한 네레스큐라 수렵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고, 차지. 아, 이런 식으로 된다고? 좋네. 나쁘지 않네. 어차피 극딜할 때 이제 나뉘겠네요. 다타로 승부를 볼 건지 아니면은 진짜로 풀타 그대로 갈 건지는 이제 어디니? 너 싸울 거니? 말 거니? 가냐? 가네. 아유, 저 거미 친구 또 간다 이제. 내가 너무 말을 많이 하는 느낌이 들긴 드는데 그만큼 재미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하세요, 포지. 그래요. 그만큼 재미있기 때문에 요런 게 되는 겁니다. 자, 올라오지 마시고, 아니, 올라오지 마시고, 내려오지 마시고, 제가 갈게요. 마중 나가 드려야죠, 제가 또. 아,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으라고 했지, 내가. 가만히 있으라고 그래. 어디다가, 아, 여기는 매달대가 있구나. 그래, 너 껍데기 다 벗겨져가지고 죽으려고 하는 거 아는데. 가만히 좀 있어. 아이, 싸대기 좀 때리지 말고. 오케이, 끝! 여기서 갈무리하고 바로 끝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대연속 퀘스트를 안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걸 두 마리나 잡았는데 끝나지가 않아. 그럼 당황하거든. 그럴 때 요런 게 있단 말이야. 귀환옥이라고 하나 딱 짜서 캠프로 돌아가서 티켓 넣어주시면 끝납니다. 네네네. 자, 집에 가야죠. 빠빠이. 어디 있을까? 아, 여기에서 뭐 주네. 그래, 준단 말이야. 아, 지급품 전용이야. 아, 세정제 있네. 가져갑시다. 가져가고요. 집에 가야지. 집 박스가 따따라다 그런 거죠. <laughs> 자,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그게 뜨겠죠. 그게 뜰 것 같습니다. 예. 항용석 퀘스트가 뭐 반쯤은 완료가 되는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정확한 스토리를 아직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벌써 10시네. 아, 진짜 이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고 있다. 좋은 거예요. 좋은 겁니다. 새로, 뭐가 이렇게 재료가 없어? 그래도 이번 거는 꽤 걸렸네요. 9분, 10분 그 정도 걸렸네요. 자, 그럼 이제 또, 자, 도돈르마에서 기다리지. 그래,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만들어졌죠. 뽀잉. 도돈르마 음악이 원래 이거였나? 그래, 알았어. 자네군 무사해서 다행이야. 자네 덕분에 연구소 건설도 드디어 시작될 것 같네. 고맙다고 하네. 급하게 보고할 게 있겠지. 위급한 사태겠지. 어떤 몬스터가 접근하고 있겠지. 모노블로스. 오케이. 아이, 모노블로스 뭐 좋지 뭐. 그치? 자, 모노블로스입니다. 작전은 이거다. 현장을 떠난다. 모노블로스를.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그래요. 모노블로스라고 합니다. 모노블로스는 뭘까요? 책이 있을까요? 없게, 생겼네. 비룡종. 자, 모노블로스의 그거는 뭘까요? 약점 속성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용이었나 물이었나 그런데 이게 기억이 안 나네. 일단 용은 기본적으로 아마 그 속성에 들어가 있을 거고, 어떤 속성이 걔가 약하더라? 라는 생각이 들 때는 그냥 폭파 들고 하면 됩니다. <laughs> 딱히 없을 때는, 아, 나 모르겠다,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는 그냥 폭파 들고 가면은 모든 게 깨끗해져. 내가 수면 폭질을 할 것도 아니고 마비 걸고 때릴 것도 아니니까 그냥 들고 가면은 되시겠습니다. 자, 그냥 먹고 가죠. 어쨌든 사막에서 계속 싸워야 되니까 모노블로스 같은 경우에는 무리 없이 만약에 패턴이 바뀐 게 없다면, 그게 중요하지. <laughs> 괜히 또 내가 이상하게 말 잘못했다가 그러면 안 되고, 패턴이 바뀐 게 없다면은 제 기억이 맞다면, 쉽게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 아가씨 또 흥분했네. 오케이, 긴캐 모노블러스 뿔파괴. 자, 뿔 파괴? 오케이. 뿔 치다 보면 부서지겠지 뭐. 그리고 마이 세트에서 요거 가져가고요. 아니야, 넣고. 아니, 강주약이 무슨 필요가 있겠냐, 그치? <laughs> 쿨드링크는 있어야 되고, 또 음폭탄이 또 중요하다는 거. 그렇죠. 음폭탄 없으면 이거 큰일 나요. 모노블로스, 디아블로스, 요딴 블로스 붙는 그딴 거. 그딴 퀘스트에서는 없으면 굉장히 귀찮습니다. 돌격 모노블로스. 그래서 3번, 끝맵에 있네. 뭐 도착했구나. 후후. 있습니다. 알겠어, 알겠어. 알겠고요. 저쪽 끝에 있어요. 자, 10번에 있으니까 어디로 갈까? 4로 가죠. 이거 여기, 아, 그게 없어졌구나. 예전에 우물 있었는데 우물로 들어가면은 그쪽 안쪽으로 아예 들어가는 그런 것도 있었는데, 아무튼 저쪽 끝에 있다고 하니까 적당히 쿨드링크를 마시고 가는 게 낫겠죠? 자, 가봅시다. 모노블로스가 어쨌든 간에 참 사연이 많은 몬스터죠. 몬스터헌터라는 명칭 자체가 사실 시작된 게 스토리상으로는 저 녀석 때문이니까 영웅이라는 어떤 타이틀을 얻게 되는 게 바로 요놈. 아니, 니네 아니잖아. 니네 아니잖아. 마비 걸려나? <laughs> 잠깐만, 쟤 도스 아니야? 아우, 그치. 야, 참 이거 멋있어. 멋있단 말이야. 그치? 쟤 도스지? 꿍. 이거였구만. CM에 나온 그 장면. 여러분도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그 장면입니다. 그 장면. 제가 기억하기로는 저 포효가 그냥 일반 구르기로 피해지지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만 또 어떻게 바뀌었을지 모르니까 괜찮아. 난 너를 단차를 해봐야겠다. 야, 크다. 안 보인다. 커서 안 보인다. 커서. 아이, 그만둬라. 바보니? 이렇게 파고들면은 있다가 두두둑 하면 튀어나옵니다. 튀어나올 거예요. 저렇게. 바보니까. 아, 맞아요. 꼬리 자를 수 있어요. 비룡이면은, 아이, 헷갈려, 헷갈려, 헷갈려. 헷갈려. 너 너무 오랜만에 잡아본다, 야. 뭐하냐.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길캐나 뭐 그런 데 가서는 얘가 무슨 그거더만, 무슨 드리프트를 하면서 세 번을 돌더만. 아이 뭐 너 갈 거 아니잖아 임마. 올라와. 그래. 바보냐? 왜 튕겨? 왜 튕길까요? 왜 튕기니? 튕기지마. 아이, 야, 그러지마. 왜 그래? 그러지마 임마. 그러지마. 비룡 주제에 갑각에 튕기지마. 하지마 그거. 적당히 해. 뭐 아직 화난 거 아니죠? 화난 거 아니면은 너는 그냥 몇 대 더 맞으세요. 딴 따다단 짠 딴. 그니까 한손검이 만능이야, 만능. 그냥 어지간해서 안 튕겨. 자, 화났죠? 너 비명 안 지르냐? 아, 그냥 화났구나. 자, 이제부터는 뭐 다 필요 없어요. 어디냐? 갔냐? 왜 갔지? 네가 피가 없을 리는 없고. 뭐니? 저 친구 왜 갔을까요? 화내더니 갔어. <laughs> 지금 지원 뚫을 수 있지 않아요? 몰라요. 이게.